뜬금없는 문자를 보내보지 난 어떻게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안녕하세요. 어디로 안내 도와드릴까요?
올빼미 B로 왔는데.
안쪽에 가시면 티켓 부스 있으시고요. 티켓 부스에서 티켓 수령하시고 안쪽으로 입장하실게요.
네.
앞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야, 저거 welcome gift 받으려고 서 있는 줄이야.
빌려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슴뿔이야 뭐야? 사슴뿔이야. 우와.
진짜 사슴뿔.
아, 진짜?
진짜 사슴뿔이야.
부드러워라. 그냥 버터만 입히는 거야. 그냥 바로 빼야 될 것 같아.
소주 한 잔 따르세요. 김치랑 같이 주세요.
국물 내기 하나. 국물 내기 하나. 양파절임. 먹태 열풍?
양파절임.
먹태 열풍 양념치킨 맛. 스테이크 시즈닝.
청양 소스.
와, 이 안에도 들었다. 짜장면이랑 라면.
장갑, 돈가스.
할인 펫푸드? 어? 이거 강아지 건가 봐. 이거 쿠키 줘야 돼. 커피 믹스 있다. 와, 엄청 많이 줬어. 올리브 오일. 이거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이네켄 있다.
와.
근데 이거 무알콜 아니야?
무알콜이야.
일리 커피도 있어. 현미쌀밥.
텀블러.
이거 치약인가 보다.
야, 마라오징어 있다, 혜연아.
진짜? 건조 소세지는 뭐야? 처음 보네. 끝!
점심에는 떡꼬치 해 먹을 거예요. 꼬치 끼워가지고 양념장은 집에서 만들어 왔거든요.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이건 진짜 한여름 수준이야 이거. 완성. 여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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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갖고 와봐. 빨리 해서 먹어야 되겠다. <gasps> 와, 어머 어머, 얼음 봐. 아, 지금 이거 사왔어요. 하이네켄. 와우, 진짜 맛있겠다. 빨리 해야 되겠다, 똑같이. 됐어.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이거보다.
와, 대박이다. 왜 이렇게 맛있어?
여기 안주 있잖아, 안주. 여기 안주 있잖아.
어? 와.
여기 아까 무슨 안주 있었잖아.
아니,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아, 빨리 노동을 하자. 됐어. 아, 커피 타주니까 너무 좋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를요. 저기 저쪽 분이 저기 사주고 계십니다.
당신님이다.
장채님.
네?
<laughs> 잘 먹을게.
지금 노래자랑 하고 있던데?
아이씨, 이거 어떡하냐? 아이, 아, 이게 아니고 이거 튀겨서 그냥 다시 꽂아야 될 것 같은데?
버려라. 그래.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먹어도 그지?
아이.
튀긴 거를 다시 꼬치에 꽂고 있어요. 아, 뜨거, 뜨거.
아니, 의자는 상관없어.
하이볼 갖다 주셨어요. 와, 되게 행복하다, 행복해. 와, 시원해.
거기가 있는 거 아는데 다 돌아서 설마 없을까?
지난번에 녹두전에다가 이 고사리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또 준비해 왔어요.
완전 못한 거 생각해.
튀기듯이 하자. 됐어, 좋아.
모자 있을래?
감바스 냄새구나.
응.
좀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나 아무것도 안 하니까 너무 좋은데?
원래 나랑 오면 아무것도 안 하잖아.
아, 너무 좋다 진짜. 청양고추도 넣어야 되나?
장난 아니야. 시키고 있는 거야 지금?
오빠 딸기가 어렵다고?
아, 한번 먹어봐.
Give it to me, give it to me now, give it to me now, say yeah, say yeah, say yeah, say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